최근 천연자원의 고갈과 심각한 환경오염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다양한 신재생에너지가 연구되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은 대표적인 신재생에너지로 태양빛을 이용해 무공해, 무한정한 에너지 생산이 가능한 발전 방법입니다. 태양광 발전은 주로 실리콘 태양전지를 이용해 태양광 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합니다. 하지만 실리콘 태양전지는 십 퍼센트대의 낮은 전환 효율을 지녀 광전환 효율을 향상하기 위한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집광형 태양광 발전은 태양빛을 거울로 반사하여 집광함으로써 삼십 퍼센트대의 높은 전환 효율을 지닌 발전 방식입니다.